왜 그러냐면은 이게 입이 스타카토 할 때마다 뻑뻑뻑 이렇게 벌어져요.
예. 붙어.
그러니까 움직여요.
입 벌어져요?
이게 아주 네.
네. 오늘은 16분 음표, 16분 음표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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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딱딱딱 끊으라고 하셨는데.
네. 이게 나네요, 소리가. 어떠세요?
야, 끊는 게 스타카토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좀 헷갈리네요.
스타카토가 차이가 있다고요?
스타카토가 아니죠, 지금 부르는 게.
아니요, 맞아요.
스타카토 맞아요?
맞아요. 네.
오, 16분 음표는 스타카토라고 그러면 하는,
아니요. 그러니까 16분음표가 스타카토가 아니고 음을 짧게 처리하니까 스타카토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그렇긴 한데 여기서 차이는 뭐냐면은 스타카토가 부드럽냐 거치냐.
예. 아, 지금 거칠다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중간 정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요. 예.
여기만. 저랑 같이 해볼게요.
예.
어? 그 약간 쭉쭉쭉쭉 막 뺑 이렇게 날라고 하잖아요.
네.
스퀵 날라고 하잖아요.
네.
그거를 최대한 안 나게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입 안에서.
자, 왜 그러냐면은 이게 입이 스타카토 할 때마다 뻑뻑뻑 이렇게 벌어져요.
예. 붙어.
그러니까 움직여요.
입 부러져요?
이게 돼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돼요.
그래요.
이렇게 옆에서 봐도 보여요. 움직이는 게. 그렇죠. 이렇게 돼요. 예, 지금 아니요.
지금도 안 보여요?
지금 괜찮아요. 그죠. 이게 옥타브 키 누르면은 다시 한번 마지막 거 요거 좀 더 짧게.
아이고, 계속 걸리네.
그럼 천천히 해볼게요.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제 삑사리인가요? 이게 회원님 삑사리인가요? 제 거네요.
예.
제가 일부러 삑사리 한번 내봤어요.
잡아가네요.
지금
<laughs> 계속 뭔가 나는데, 그죠? 안 나는 거, 안 나고.
이게
이게 안 나는데. 예.
아마 다른 회원님들 그럴 거예요. 이게 스타카토 할 때 보면 삑삑삑삑삑 이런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게 아마 제가 일부러 한번 내봤는데 이 앙부셔의 압력 차이
네, 예. 계속 나는데.
더 꽉 깨물고 해보세요. 보세요. 시작. 이게 혀가 가면서 압력이,
네. 풀어야 될 문제네.
네, 그렇죠. 압력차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리드 컨디션.
예.
리드가 두꺼워도 그렇고 너무 얇아도 그렇고.
네.
지금 리드 브랜드 어떤 거예요?
지금이 로얄, 아니다, 아니다. 이게 다다리오.
다다리오?
예, 다다리오 로얄 2분의 2.5. 예.
저도 지금 약간 좀 두꺼운 거 꼈거든요.
네.
그래서 힘을 빼니까 삑삑삑삑 거려요. 파에서 이렇게 나잖아요.
네.
그죠?
예.
따는면서 괜찮은데 특히 파샤, 파.
약간 그러면은 악기를 약간 들고 해보세요.
예.
좀 더, 조금 더, 조금 더. 그리고 고개를 조금 내려보세요. 고개를. 네.
불안해요, 그래도.
그렇죠. 불안하죠.
계속 연습을 해야 되겠다.
네.
네. 길게 하면 안 되는데 스타카토 하니까 되는데. 그렇죠? 길게 하면 혀를 붙이니까 그래 되는구나.
어쨌든 압력이에요. 이거 스타카토를 짧게 하다 보려면은 입에 압력이, 그렇죠.
네. 네.
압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혀가 붙어요. 혀가 여기 딱 리드에 붙어보니 계속 붙는데 스타카토를 하면서.
혀가 붙어야죠, 당연히. 예, 짧게 하려면.
붙어야 돼요. 예.
보세요. 저는 지금 피스하고 리드 바꾸니까
네.
안 나잖아요, 그죠?
네.
이게
네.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잠깐만. 오케이.
성공.
성공.
<laughs> 그게 연습해야 되겠다, 이거. <laughs> 연습해야 되겠어요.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2번 좋아요, 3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